아, 정글 덕가 하자고? 아니 근데 요즘에 내가 랭갈 진짜 못해서 그래. 못해 못해. 덕가는 무조건 이긴다고? 진짜 네 말 믿어도 되냐? 한때 나의 인생 챔프였으니까. 덕가 믿는다. 골드 존버 가자. 골드 존버 해볼게. 나만 믿어. 뭘 오늘 밤 실버로 나선다야 진짜.
레인하트 빵자누님,
걱정하지 마. 올라갈 거야. 진짜 집중할 거야. 바위게. 야, 나 이래면 바위게 먹을 거야. 얘기했어.
알선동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백업 준비해야 돼. 아, 짜증나!
플레이방구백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 새끼. 신랑은 야옹이가 형 사자야. 넌 야옹이고. 아, 제발. 야, 죽어버려. 아, 열받아 진짜. 나 뺏어 먹었다. 나도 뺏어 먹었다. 아, 이렇게 봇이 압도적이야? 대놓고 용을 먹어도 괜찮을 만큼? 니달리가 여기 근처에 있는데? 아, 조졌다. 아, 야, 이 케이틀린! <laughs> 존나 억울하다 진짜. 아, 부들부들하면 안 돼. 지는 거야. 어머! 야, 맞아주잖아. 빨리 때려. 너 진짜 죽을 뻔했네. 소라카 그거 그냥? 롤챔스급 집중력. 나 빠르게 먹고 튀어버리기. 물음표?
아, 나! 아이고! 아이고, 덕가야! 아이고. <laughs> 너가 이걸 만드는구나. 고맙다, 진짜. 니달리 메롱. 둘, 셋. 어이쿠. 어이쿠. 아! <laughs> 야, 용쌈이다, 이거. 크다. 아, 뭐야. 아, 나 궁 잘못 썼어. 아, 궁 잘못 썼어. 아, 거기서. 지금 루시안 무조건, 아, 일반 Q, 강화 Q, Q면 죽어. 그러니까 옛날 그 어흥이랜가 그때 시절. 아리야, 아! 아, 나이스! 이겼다, 한타. 정글 차이! 이거 약간 좀 정글 차이 나지 않았습니까? 야, 이겼어! 이겼어, 이겼어! 아, 이겼어! 아직 실버 가기에는 아직은 저를 놓을 수 없나 봐요. 실버가, 아니 골드가 아직 저를 놓지 않았습니다. 너무 힘들었다. 아, 근데 진짜 절실했어. 아, 딜량이.